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매일매일 가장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누구보다 빠르게 귀한 정보들, 노하우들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대바이오 분석 영상입니다. 아무래도 주식시장에서 국내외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중요한 사안이죠. 많은 분들께서 중국발 경제 불안으로 인해 현재 주식시장에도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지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자, 이와 관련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인 충격은 이미 진행이 되었고요. 중국에서 금리 인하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만큼 자, 하락은 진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중국 경기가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처럼 흘러갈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사실 현 상황에서는 기사 내용대로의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중국이 제조업을 통해서 엄청난 부를 일으켰었는데 이제는 중국 인건비도 상당히 오른 상황이고 중국 외에도 동남아라던가 다른 대안이 없는 상황이도 아니기 때문에, 게다가 공산국가라는 리스크로 많은 기업들이 철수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그래서 앞으로 중국은 하락세를 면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한은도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증시의 특별한 악재는 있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지수 이기는 종목이 없다는 격언이 있을 정도로 증시 상황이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현재 지수 방향성을 보시면서 앞으로의 시장 상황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스닥 지수 보시게 되면 올해 같은 경우 지수 상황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월봉상 5선을 깨는 경우가 잘 없죠. 자, 참고로 이 검은 선이 5선입니다. 자, 그래서 5선을 깨더라도 바로바로 올라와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고요. 자, 이게 바로 시장이 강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5선 같은 경우는 투자 판단할 때도 도움이 되는데요. 2021년 지수 고점 때 보시게 되면 9월 5선을 깬 후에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상승 추세에서는 5선이 한 번도 꺾이지 않다가, 자, 이 시점부터 꺾이기 시작한 후에 계속해서 하락하게 됐죠. 자, 다시 한번 상승으로 꺾인 시점은 이때고요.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서 꺾이는 시점, 자, 이런 기간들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 맞고요. 그래서 이 5선을 통해서 언제 주식을 해야 되고 조심을 해야 되는지 기준이 될 수 있는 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는 5선을 잠시 이탈했다가 다시 돌아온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제가 그어둔 라인 950선이 강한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2022년 고점 근처이기도 하죠. 자, 이렇게 돌파를 하는 경우 오히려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현재는 돌파 후에 다시 한번 크게 눌렸다가 다시 돌아오는 상황이고요. 상승장 같은 경우는 길면 2달 정도 하락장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올해 올라왔던 폭이 적지 않은 만큼 현재도 눌림이 다소 크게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도 여전히 상승장은 유효하기 때문에 그래서 현 시점부터는 저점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한 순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현대바이오의 중요 소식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매도부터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현대바이오는 지난 7월부터 계속해서 공매도 물량이 크게 증가해서 현재까지는 100만 주 정도 더 늘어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총 공매도 물량은 240만 주 정도 되고요. 자, 금액으로는 700억 정도 이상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총 대비해서는 상당히 많은 물량이 증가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매도 물량 증가로 인해서 9월까지도 계속해서 주가에 영향을 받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은 앞으로 증가할 공매도는 주가에 위협이 되지만 이미 공매도가 발생한 상황에서는 추후 숏커버링 등으로 인해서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미 증가한 공매도 수량은 현 시점에서는 나쁘게 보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현대바이오가 코로나 치료제 제프티에 이어서 니클로사마이드를 활용해서 획기적인 신약 개발에 착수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제프티도 기존 코로나 치료제보다 더 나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주가는 크게 움직이지 않은 상황이죠. 자, 그런데 신약 개발까지 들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호재가 더 중첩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미국 정부가 이 부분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자, 미국 국립보건원 산하연구소와 항바이러스제 공동 개발을 위한 계약까지 체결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 임상부터 임상 2상까지 모든 비용을 지원받기로 약속받은 상황이고요. 당연히 결과가 긍정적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투자 지원까지 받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자, 이미 어느 정도 검증된 제프티 물질을 활용해서 항바이러스제 개발에 들어간 만큼 결과도 어느 정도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고요. 현대바이오의 핵심과 대응 방안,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현재 현대바이오가 매력이 있는 종목인 핵심적인 이유들은요. 첫 번째는 미래 가치, 두 번째는 차트, 그리고 세 번째는 좋은 시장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현대바이오 시총은 1조 1000억 정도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적 자체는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 2022년 기준이죠. 260억 정도의 적자를 기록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주가가 2021년 고점을 찍고서 코로나 상황이 개선되면서 계속해서 많이 내려온 상황입니다. 당연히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현재 상황을 반전시킬 만한 그런 무기가 필요하죠. 그게 바로 제프티가 되겠고요. 제프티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입니다. 이미 임상 2상 시험을 마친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난 4월에 질병관리청에다가 긴급 상용 승인을 요청하기 위해서 임상 2상의 자료를 제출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제프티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프티의 주요 성분은 니클로사마이드입니다.
자, 이 니클로사마이드는 학계에서 각종 바이러스에 뛰어난 효능이 있음을 인정받아왔던 그런 물질이고요. 다만 문제가 있었는데 이 니클로사마이드는 체내 흡수가 잘 안 되어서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하는 데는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런데 현대바이오가 니클로사마이드의 이러한 부분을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극복을 했고요. 그래서 체내에 제대로 흡수되게 해서 항바이러스 유효 농도를 5일 동안 유지시켰다는 것이 포인트겠고요. 말씀드린 대로 니클로사마이드가 각종 바이러스에 뛰어난 효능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코로나 치료제를 넘어서 범용성 항바이러스제로도 상품화할 수가 있어 상당히 고무적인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제프티와 관련해서 블록버스터급 기대가 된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자, 제프티의 효능과 관련된 그런 부분의 내용이 중요한데 1차 유용성 평가에서 위약보다 증상 개선에 걸린 시간이 위약보다 6일 정도 줄었고요. 기존 치료제인 팍스로비드의 경우 병용 금기 약물이 37종이나 되고요. 자, 그리고 팍스로비드를 검색하실 때 보시게 되면 네이버 검색창에서도 상단에 부작용이 먼저 뜨고 있죠. 자, 그런데 제프티는 부작용이 적고 병용 금기 약물도 없습니다. 사실상 비견할 만한 치료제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코로나 엔데믹 현상에도 불구하고 시장성은 충분하다고 판단하고 있고 코로나 치료제 시장은 계속해서 10%씩 매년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2026년까지 67조 원 규모로 큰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팍스로비드보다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되고 있는데 팍스로비드 같은 경우 올해 예상 매출액이 10조 정도 되고 있기 때문에 제프티가 블록버스터급 신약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게다가 신약의 경우 영업이익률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망이 정말 기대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코로나 확진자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요. 사실상 매년 이런 분위기는 반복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도 주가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바이오 월봉 차트 보시게 되면 다른 바이오주 차트도 좀 비슷한 모습인데요. 2021년에 고점을 찍고 이후에 최대 72%까지 조정을 받았죠. 고점 대비해서요. 그리고 대략 2년이 넘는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았는데 그래서 충분하게 긴 기간 조정 및 하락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피보나치 수평 조정 때 73% 지점까지 정확히 두 번 찍어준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확실히 바닥 구간은 정해졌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추세 상승으로 갈 수 있는지 여부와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월봉상 이평선들 20선 그리고 5선이 이격을 좁힌 상태에서 이때 돌파해버렸죠. 즉 이제는 추세 상승 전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바닥 구간 RSI 빨간색 선인 14선이 초록색 선 9선을 돌파한 시점부터, 자, 이 시점이죠. 이 시점부터 추세 상승의 근거로 삼는데 지난 5월부터 시작이 된 것이고요. 자, 그래서 현재 가격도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은 맞습니다. 그리고 언급드린 대로 현재 제프티와 신약 개발 소식에 대해서 주가 반영이 거의 이루어지지도 않았고요. 다만 최대한 낮은 가격에 매수하는 것이 관건이겠죠. 자, 저점은 2만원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아마 23,000원도 깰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27,000원대 가격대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보여지고요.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 매수 매도 관련해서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좋은 시장 상황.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2020년 코로나 사태 때 이때부터 해서 급등장이 연출된 후에 하락장이 1년 반 동안 왔었죠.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까지 시장이 좋지가 않았었는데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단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자, 이 하락장이 끝나게 되면은 횡보 후에 상승장으로 이어지고 증시는 항상 이런 식으로 흐름이 계속 지속됩니다. 자, 하락 끝나면 횡보 후에 다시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상도 지금 거의 끝나가고 있죠. 최대 두 차례 정도 남았다라고 예상되고 있는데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고, 요새 게다가 부동산 시장이 계속 침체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주식시장으로 시장의 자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현재 시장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차트로 말씀드렸는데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종목은 정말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올해 매수하셔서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현대바이오는 지금 현재 자리가 너무 중요한 자리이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도 어디에서 사야 될지 많이 고민되실 테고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하시는 것이 바로 매매 타이밍이기도 하고요. 제가 전에도 영상을 찍어 드렸었는데 어설프게 이런 자리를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10%, 20% 하락을 맞고 털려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세력은 지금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매집을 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앞으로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에게 편안하게 수익을 줄까요? 말씀드린 대로 계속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매물 부담이 없는 시점에서 한 번에 끌어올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주가가 눌리는 타이밍에 매수를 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현대바이오 세력 같은 경우는 손바뀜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모르신다면 또다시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렇다고 그냥 계속 존버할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좀 더 좋은 가격, 더 싸게 살 수 있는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현대바이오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공개하기 어려운 자료를 다 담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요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바이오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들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기간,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에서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튜브와 같은 공개 채널에서 공개하지 않은 정보들도 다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810-1923.
번호로 여러분들 현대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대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현대바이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다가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좀 있으신데요. 중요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발설할 수 없는 이유와 노하우가 다 공개되기 때문에 가격 전략과 기법들 이런 것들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것이고요. 구독자님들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이 최신 대응 자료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을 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현대바이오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대응자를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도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여있는 번호들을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대응자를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대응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2810-1923.
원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